무게가 좀 있네, 이게. 이게 대리석인데요.
응?
할머니 이거 간식부터 좀 받아. 간식 좀 할머니 요거 좀 받아줘. 여기도 할머니 요거 좀 받으라고. <laughs> 여기 뭐가 있어?
이거?
아니요, 저거 간식.
이거?
뭐 강아지들 간식인가 봐요, 그거.
뭐야?
뭐 간식이래, 간식. 좀 더 챙겨줬어, 그것도.
아이고, 시끄러. 아이, 시끄러.
집에다 짐 놓고 안에다 들여놓으세요, 지금.
여다 놔, 이거다. 응?
제가 아니, 들여놓는 것까지 좀 보고.
아니, 여다 놔. 진짜, 어? 이거, 가면서 왜
아니, 안에다 그냥 들여놓기만, 바닥에 깔기만 하면 돼, 깔기만.
아니, 안 돼, 지금 깔면.
어? 아니, 따줘, 지금요.
안 돼. 응? 찬 거라면서.
강아지. 아니, 그렇게 안 차, 그렇게.
놔봐. 찬 거.
많이 차진 않아요.
아이, 시끄러.
한쪽에다가 그냥 아예 들여놓으면은. 예.
시끄러, 시끄러. 가만있어, 이거 내가.
우리 강아지들도 간만에 좀 보고 하려고. 우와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야. <laughs> 차 카메라 켰어. 아이고, 얘들아, 오랜만이다.
다 잘 있어.
아, 잘 있네.
다 튼튼해.
어?
다 건강해, 그냥. 다 건강해.
안녕.
응?
아이고야, 오랜만이다, 니들.
다 건강해.
아이고, 애들 건강하네, 진짜.
다 건강해.
안녕, 안녕. 응? 야, 니네 주려고 이거 무겁게 들고 왔어, 야.
내가 해놨어, 내가.
이게 차가지고 애들이 여름에 더울 때 시원하니까.
응. 아, 이건 물어뜯지도 못하겠네.
뭘 물어뜯죠? <laughs>
아우, 다 물어뜯어, 다 물어뜯어.
이걸 어떻게 물었어? 돌 대리석인데.
아, 이거, 이거는 못 물어뜯잖아.
<laughs> 그죠, 그죠.
다 물어뜯어.
그래서 뭐, 하나라도 이렇게 깔아주면.
아이고, 들고 오느라고 무겁겠다고, 돌이라서.
아, 버스가 바로 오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.
안 돼! 나오지 마.
야, 오랜만이다, 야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어? 오랜만이야.
다 건강해, 다.
잘 지냈어? <laughs> 아유, 그때보다 살이 좀 쪘은 것 같아, 너.
다 건강해. 어?
<laughs> 살 쪘네, 애들이. 조금 쪘어. <laughs> 뺀 거예요?
뺐어. 살 뺐어.
쪘다고 하니까 화내는 것 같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살 쪘다니까 화내는 것 같아, 갑자기.
살 뺐어. 그래도 조금 빠졌어.
그래, 그래, 그래.
애미 좀 봐. 애미 조금 빠졌어.
애들이 지금 알아본다고 이러는 거죠, 그래도.
알아보는 거야.
몇 번 봤다고.
근데 다른 사람 보면 난리나.
그러니까, 알아본다고.
난리나. 문 앞에 서지도 못해.
그래, 그래. 맞아, 지지도 않고, 예전에.
그런 게 너무 아니, 집에서 만나고 여기서 여기 가라 미안해.
가만있어 봐. 하나, 하나, 둘, 셋. 다섯 마리. 아, 저기 숨어있네. <laughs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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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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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.
다 그냥 뭐 저거 없이.
오케이, 오케이. 잘 지내. 그래, 그래. 다 있어, 다 있어.